하나님 감사합니다. 새 한 날을 허락하시고 새벽부터 깨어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모인 이 자리를 주님 기억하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늘의 귀한 은혜로 채우시며 무엇보다 약속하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깨닫고 믿음으로 간절히 기도할 때 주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의 비치심 속에 주의 뜻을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에 소망을 품고 그 말씀이 우리의 간절함이 되어서 말씀대로 기도하고 또 말씀을 이루어가는 귀한 한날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같이 보실 말씀은 역대하 7장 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7장 1절부터 보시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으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22,000마리요 양이 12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그때 제사장들은 직분대로 모셔 서고 레위 사람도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섰으니 이 악기는 전에 다윗 왕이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송하게 하던 것이라. 제사장들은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서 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하게 하고 거기서 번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솔로몬이 지은 놋제단이 능히 그 번제물과 소제물과 기름을 용납할 수 없음이더라. 그때 솔로몬이 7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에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여니라. 제단에 낙성식을 7일 동안 행한 후 이 절기를 7일 동안 지키니라.
일곱째 달 제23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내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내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대로 하리라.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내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것들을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성전을 짓고서 성전 봉헌식, 낙성식을 올려드립니다.
1절에 솔로몬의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번제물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했다라고 하죠. 기도하고서 하나님께서 이 성전의 주인 되시고 또 이 성전 가운데 함께 하심을 보이신 겁니다. 그래서 2절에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하게 되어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영광이 너무 충만하다 보니 이제 가까이 가지 못하기도 하였고, 그리고 3절에 이스라엘 모든 자손들이 이 성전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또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보며 더 경외하고 두려워 떨므로 섬기고 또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죠. 4절부터 10절까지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장면에 대해서 계속해서 묘사가 됩니다. 모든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면서 6절에는 악기로 찬양하고 노래하면서 예배하고요. 그리고 8절, 9절에는 7일 동안 이 낙성식, 성전 봉헌식을 거행하되 그 절기가 끝나고 다시 일주일 더 장막절 축제 절기를 지키죠. 그러면서 모든 백성들이 자신들에게 주어진 은혜를 기뻐하며 하나님 예배합니다. 이 성전을 건축하고서 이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고백하며 낙성식, 봉헌식으로 예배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걸 받으셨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친히 그 전 가운데 임재하셔서 자신의 영광을 보여주시는 것. 이것이 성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의미이고, 성전이 진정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것이고 그가 왕이 되시고 그가 머무시는 처소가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장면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성전을 돌을 쌓아서 지었다라는 것으로 성전이 거룩한 하나님의 처소가 되는 게 아니죠. 정말 하나님께서 그 성전에 임하셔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실 때에 그 성전이 온전한 주의 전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임재는 건물로서의 전이 완공이 됐다라고 해서 하나님 임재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 짓고 무엇 할 때 하나님께서 임재하십니까? 예배할 때, 그곳에서 기도할 때 그곳에 하나님께서 영광 중에 임하셔서 그것을 모든 백성들이 경험하고 보게 하고 그것 때문에 더 기뻐하며 감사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하게 되죠. 성전의 건축은 그저 돌을 쌓는 것으로 완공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듯 이곳에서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 고백할 때, 또 하나님께서 그 예배 중에 임재하심으로 성전이 온전히 완성되고 성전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성전 삼으셨다라고 하죠. 그럼 우리가 어떻게 그 성전으로 완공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예배 때 예배당에 왔다, 이것만으로 우리가 온전한 성전이 되는 게 아니죠. 우리가 모였을 때 하나님 임재하셔야 우리가 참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임재는요, 믿음의 고백으로 또 간절히 주님을 사모하며 마음을 다하여서 뜻을 다하여서 힘을 다하여서 주 여호와 하나님을 사모하며 예배할 때 그 예배 속에 하나님 임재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들의 이름을 의지하여서 주님을 예배할 때 주께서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고 무엇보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예배가 진정 주님이 함께 하신 예배가 되는지, 또 나를 성전 삼으셨다라고 하는데 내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시는지 우리가 늘 점검해야 되는 것이죠. 모이긴 했는데 주님이 없는 껍데기만의 예배가 되어서는 안 되고, 나를 분명 성전 삼으셨는데 주님이 계시지 않는 껍데기만의 성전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건물을 완성하고서 예배할 때 간절히 주님을 소망하며 바랄 때 주께서 영광 중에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요, 모여서 마음을 다하여서 예수의 이름을 의지하여서 믿음으로 예배하면 이것이 건물로서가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참 성전이 되는 것이고, 저와 여러분이 나 예수님 믿는 사람이다, 그런 자신이 기독교인이다 라는 고백만으로서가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고백만으로서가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예수의 이름을 의지하여서 내가 주님을 사모하고 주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주께서 우리를 성전 삼으셔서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게 되는 거죠. 코로나 시국 속에 우리는 더 갈망해야 됩니다. 뭐를요?
코로나에 벗어나는 것도 갈망해야 되고 경제적으로 이 안정되는 것도 기도해야 되겠지만 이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고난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성전 삼으셨으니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하셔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소망하고 주님을 찾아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주님의 임재는 무엇으로요? 믿음의 예배 속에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며 주님을 찾을 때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는 거죠. 오늘 이 새벽 제단도 그 간절함을 가지고 예수의 이름을 의지하여서 주님을 찾음으로 우리가 모였다라는 걸로, 내가 기도했다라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임 속에 예수님이 함께 하셨다. 나의 기도 속에 주님이 함께 하셔서 들으시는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내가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나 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성전된 이 나와 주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삶, 무엇으로요? 내가 예수를 의지함으로, 간절히 주님을 사모함으로, 주님을 소망함으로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는 그런 귀한 한 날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예배하고서 11절부터는 하나님께서 친히 솔로몬에게 임하셔서 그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11절에 성전을 다 짓고 또 왕궁을 짓는 일에 있어서 솔로몬이 형통을 이루었다라고 하죠. 그리고 12절에 밤에 여호와께서 나타나십니다. 이것이 성전을 짓고 하나님의 백성이 누리는 가장 귀한 축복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택하시고 또 하나님이 지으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말씀대로 주의 전이 세워졌을 때, 그곳에서 온전한 예배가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은요, 자기 백성 가운데 임하셔서 말씀하여 주시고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신다라는 거죠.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서 주님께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리고 응답하여 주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 삶 속에서도요, 우리가 주께서 우리의 모임을 성전 삼으셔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다라는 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거고, 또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신다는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드릴 때마다 기대해야 됩니다. 뭘 기대해야 될까요? 예배 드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그 예배가 믿음의 예배가 될 때 그 예배 속에 반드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무엇으로 경험할 수 있을까요? 말씀하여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 드렸다, 이걸 다른 한편으로는요, 주님 나에게 함께 하셔서 말씀하셨다라고 바꾸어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내가 예배를 잘 드렸다, 잘 드리지 못했다, 또 뭘로 판단할 수 있을까요? 오늘 내 속에 하나님 주신 말씀이 있느냐, 하나님 나에게 주신 응답이 있느냐 없느냐로 분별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모든 예배가 형식적인 예배, 그저 왔다 돌아가는 행사가 아닌 주님과의 만남을 이루는 하나님 받으신 예배가 되었다라는 건 하나님께서 주신 음성이 있으셨다라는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됩니다. 어제 주일 예배 온 교회가 모여서 예배했습니다. 여러분, 그 예배를 통해 우리에게 남겨진 것은요, 또 우리가 주일 성수 잘했다, 이게 아닌 거죠. 교회를 향하여 말씀을 주셨다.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 속에 심겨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기도하고 부르짖은 것에 대하여서 하나님의 응답이 그 말씀으로 주어지는 것이고, 이 한 주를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하나님의 명령이 우리 가운데 새겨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를 성전 삼으셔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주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는가, 그리고 나는 이 한 주를 또 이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주님과의 만남을 통하여 주님 주신 말씀 속에 답을 얻고 또 그 말씀의 소망을 품고 그 말씀의 간절함을 가지고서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솔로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죠? 13절부터 만약 기근과 전염병이 있을 때 내 백성이 회개하고 주님 찾으면 고쳐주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15절부터 성전에서 기도할 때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또 함께 하셔서 다윗처럼 순종하면 그 왕위를 견고하게 하고 언약을 이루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전 삼으셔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무엇인가요? 회개와 순종.
그 어느 인생이 완벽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성전을 지었다고 해서, 그곳에서 예배한다고 해서 무흠한 인생, 완벽하게 거룩한 삶을 살아갈 리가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연약하고 실수하게 된다라는 것 다 아시는 거죠. 그러나 그런 실수와 어리석음과 때때로 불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인을 보내시죠. 때때로 징계하시고요. 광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시고요. 그래서 결국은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의 주인이 누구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 누군지. 그때에 돌이키면, 죄를 깨닫고 주를 바라면 더 이상 육신대로 살지 않고 세상을 주인 삼지 않겠다라고 고백하면서 처절하게 주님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돌이키시고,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주를 따를 때 하나님께서 언약을 폐하지 않으시고 언약을 이루어 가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교회, 이 나라의 민족이, 아니 온 세계가 전혀 겪지 못한 극심한 어려움, 고난과 위기 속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걸 단순히 우연히 일어난 자연의 한 현상으로 볼 수 있을까요? 아니요. 이 땅의 주인 되신 천하 만물의 왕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땅을 향하여, 무엇보다 교회를 향하여 주시는 메시지인 것이죠. 이때 우리는 회복해야 됩니다. 코로나에서 벗어나는 것이 참 회복이 아니라 이 속에서 아, 우리의 정말 주인이 여호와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그것을 잊고 살았구나, 순종하지 못했구나, 주인 없이 살아왔구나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 회개의 그런 반응들이 주 앞에 보여져야 되는 것이고, 참 순종의 삶이 교회 속에 회복돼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주님께서 응답하신다라는 겁니다. 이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이죠. 그래서 세상은 영적으로 죽어 있기 때문에 깨닫지 못하고 반응하지 못하더라도 교회는요, 우리에게 일어난 이 일들 속에 지금 일어나는 현상들은 그냥 사람이 어찌할 수 없는 자연의 한 부분, 우연히 일어난 한 일들이 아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이고 회복하기를 원하신다. 참 주인이 누구시고 우리가 누구를 의지하고 누구를 소망하고 누구를 위해서 살아야 하는지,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은 이 육체적인 안전이 아닌 온전한 성전의 회복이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더 처절하게 회개하고 돌이키고 주인 되신 분을 소망하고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면서 하나님께서 다시 돌이키시고 회복시키시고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러기에 우린 주신 말씀 속에 주님, 오늘 나에게 이것도 필요하고요. 오늘 내가 이 문제도 해결돼야 되는데 주님 나를 도와주세요. 물론 주님의 도움 없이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건 주님, 내가 홀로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나의 참 주인이 누군지 알지 못한 채 살아가는 나의 어리석음 돌이켜 주시고 깨어있게 하시고 애통하는 심령으로 마음을 찢고 주 앞에 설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성령으로 비춰주셔서 돌이키게 하시고 내 심령이 먼저 회복되고 순종하게 하시어서 하나님 주시는 귀한 회복과 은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하여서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나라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성전이 있기 때문에 야, 니들 이제 성전 지었지, 예배 드리고 있지, 너희들 이제 아무 문제 없이 살 거야, 아무 어려움 없이 살 거야, 너희들이 이제 형통하면서 그 어느 나라보다 부귀영화를 누리고 강한 나라가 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야, 니들 이제 내가 도장 찍었다. 니들 이제 정말 내 것이 되었으니 주인 없이 마음대로 살아가면 이런 일들을 겪을 건데, 근데 그때에 돌이켜라. 그때에 회개해라. 다시 나를 찾아라. 그러면 은혜가 주어질 거다 말씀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성전을 짓고서 여호와 하나님을 주인 삼는 나라에 있어서 가장 무서운 것은요, 무엇일까요? 그 성전을 짓고서도 여호와 하나님 주인 되심을 알지 못한 채, 아니 알지 못하는 정도가 아닌 다른 우상을 숭배하면서 마음을 빼앗긴 채 세상을 사랑하고 우상을 숭배하며 살아가는 삶, 그 삶에 대하여서는요, 성전이 이 절대적으로 견고한 그런 기지가 되고 터전이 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우상 숭배하면 19절부터 성전을 버리게 될 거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놀랄 만큼의 그런 일들이 주어질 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죄를 짓죠. 게을러서 짓는 죄도 있습니다. 때때로 내 감정을 잘 다스리지 못해서 짓는 죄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죄보다 무서운 죄는요, 우리가 예수님보다 세상을 사랑하고 자기를 사랑하면서 우상 숭배에 빠져 탐심에 이끌려 살아가는 삶이 가장 무서운 삶이 된다라는 것을 잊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인생이 연약하여서 실수할 수 있죠. 그러나 우리는 그런 연약함 속에 하나님 주시는 말씀에 깨어서 주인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세상을 주인 삼지 않도록, 자신의 육체를 위하여 살아가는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않도록 더 겸손히 간절히 주님을 찾고 주님을 소망하며 주님을 섬겨야 될 것입니다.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 우리의 모임을 성전 삼으셨고 나를 성전 삼으셨습니다. 예수 믿는다라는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하는 고백만으로 예배당에 모였다라는 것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예배 속에 임재하셔서 말씀하시는 그분의 음성에 겸손히 순종하고 충성하며 주를 따를 때 우리가 온전한 성전이 될 수 있음을 고백하면서 주님, 주인 없이 살아가고자 하는 우리의 어리석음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또 우리의 부족함 가운데 주님 말씀 주실 때 깨어있게 하셔서 돌이키기에 힘쓰고 순종하면서 우리가 주님 영광에 하여 살아가는 믿음의 인생이 되게 하시고 그 인생 가운데 주님 함께 하셔서 하늘의 귀한 형통을 누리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같이 주여 부르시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